네. 반갑습니다. SONG TENNIS입니다. 오늘은 중국 복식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크로스 앵글 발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크로스 앵글 발리란 코너에서 짧은 크로스 코너로 보내는 샷을 말하는데요. 앞전에 드래그 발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드래그 발리의 원리랑 비슷하지만 드래그 발리보다 더 쉬운 게 크로스 앵글 발리입니다. 그러면 먼저 크로스 앵글 발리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포발리 크로스 앵글 발리의 기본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보내고자 하는 어떤 각도를 먼저 정한 다음에 그 방향으로 라켓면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네, angle 쪽으로 방향을 먼저 정해놓고 방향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발리 자세에서 우리 기초 발리 할 때 같이 똑같이 캡을 약간만 당겨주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원하는 크로스 앵글 발리 쪽으로 면을 만들어 놓고 다음에 들어가면서 캡을 약간만 당겨줍니다. 그래서 크로스 앵글 발리는 두 가지 어떤 패턴으로 나뉘는데요. 빠르게 날라올 때 크로스 앵글 발리를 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드랍 샷 같은 크로스 앵글 발리를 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빠르게 날라올 때는 아무래도 타점이 앞에서 못 치다 보니까 기다린 상태에서 짧게 짧게 캡을 당겨주면서 크로스 앵글 발리 쪽으로 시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드랍 샷 같은 앵글 발리는 앞전에 이제 우리 드래그 발리 배웠듯이 약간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드래그를 해준 상태에서 캡만 당겨줍니다. 그래서 라켓을 이렇게 당겨주실 때 항상 팔 전체로 당기지 마시고 팔꿈치 있죠, 팔꿈치. 팔꿈치만 활용한 상태에서 앵글 발리를 할 때는 요것만 당겨줍니다. 그래서 팔꿈치만 활용한 상태에서 angle 쪽으로 원하는 방향 angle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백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백발리도 일단 크로스 angle 쪽으로 각도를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 만들어 놓고, 자, 라켓 헤드나 손목을 쓰지 마시고 일단은 팔꿈치를 원하는 크로스 방향 쪽으로 당겨주듯이 그대로 당겨줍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같이 드랍 샷 같은 앵글 발리를 하실 때는 약간 이것도 드래그를 하셔야 됩니다. 드래그 해주면서 앵글 발리 으로 자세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방향이나 내가 원하는 어떤 크로스 angle 발리 쪽으로 면을 만드는 게 기본 원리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활용해서 공을 밀어주는 게 두 번째 원리입니다. 그래서 연습을 개인적으로 좀 하실 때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크로스 앵글 발리, 포발리 연습하실 때 일단 원하는 방향으로 면을 만들어 놓는다 했죠. 그래서 공을 들고 약간 사이드 스핀을 이래, 예? 사이드 스핀을 주는 연습을 하십시오. 이 상태에서 자, 팔꿈치 당겨주면서 그대로, 예, 사이드 스핀을 줘가지고 약간 이래 칼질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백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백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드 스핀 그대로, 예, 그대로 깎아서 노래 치는 연습을, 예, 하시기, 예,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범을 보여봤습니다. 그래서 크로스 angle 샷을 치실 때 약간적인 어떤 기술적인 부분, 라켓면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래 팔을 당겨주는 과정에서 라켓면이 자기 몸 쪽으로 약간 볼 수 있으면 더 짧은 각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발리든 포발리든 면을 만들어 준 상태에서 자기 몸 쪽으로, 우리 드래그 발리 할 때 이제 팔로 하듯이 요도 몸 쪽으로 면을 내 쪽으로 보이게 한다 생각하시고 이래 공을 감싸준다 하면 더 짧은 각의 어떤 angle 샷을 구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샷보다 빠른 볼이 왔을 때 우리가 기본적인 크로스 발리를 하려고 할 때도 이런 어떤 방법을 가지고 크로스 발리를 하면 더욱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런 어떤 기본 발리에서 빠르게 오는 볼을 조금 깊은 각을 치기 위해서 이제 angle lay보다 기본 크로스 각을 치려고 할 때 활용을 하시는 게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구독자님들이나 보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다른 부분에 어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